오늘 청문회를 앞두고서 야당이 집중 검증을 펼쳐온 이 대표적인 쟁점, 바로 김 후보자의 재산 관련 의혹이죠. 야당에서는 최근 오 년 동안 김 후보자가 벌어들인 돈보다 두 배가 넘는 지출을 했다면서 재산 증식 과정이 석연치 않다, 이렇게 주장해 왔습니다. 그간 출판기념회 그리고 경조사 등을, 등을 통한 수입이 있었다, 이렇게 해명해왔던 김민석 후보자였는데요. 오늘은 이 문제의 수입 부분과 관련해서 새롭게 내놓은 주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다른 논란을 부를 듯합니다.
네, 먼저 국민의힘에선 최근 오 년간 이 김 후보자의 수입이 국회의원 세비와 사업 및 기타 소득을 포함해서 약 오억 이천만 원 정도인 반면에 지출된 금액이 이 최소 십삼억 원으로 해, 확인이 됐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 김 후보자 주장대로 아들의 이 미국 코넬대 유학비 이억 원을 전처가 부담했다고 해도 그 돈을 제외하면 육억가량을 이 번 돈보다 더 썼다라는 건데 그 출처를 알 수 없다는 그런 지적입니다. 관련해 김 후보자는요, 그간 연간 일억가량의 이 국회의원 세비 수입 이외에 재혼 축의금과 조의금, 그리고 이 두 번의 출판 기념회로 오억 원 안팎의 수입이 있었다고 해명을 했었는데요. 오늘 청문회에선 추가로 이 자신의 아내가 장모로부터 간혹 생활비 지원을 받았다고도 밝혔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이 출판 기념회 등에 또 이 처가에서 받은 지원을 모두 모으면은 이 야권에서 의혹을 제기한 액수가 된다라는 설명입니다. 김 후보자는 특히 이 출판 기념회에서 모인 돈은 이 사회적 통념을 벗어나지 않는 수준이었고 감사한 액수이긴 하지만 과하게 넘는 경우는 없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발언 들어보시겠습니다.
세비 수입 이외의 수입은 축의금 또는 조의금, 출판기념회 두 번, 그리고 제 장모님으로부터 이렇게 생활비 지원을 간혹 받은 것, 뭐 이런 것들 정도가 총체적으로 모여서 세비 외 수입을 구성했고, 제가 다시 확인해 본 바 다 감사한 액수이긴 하지만 과하게 넘는 경우는 없는 것으로 그렇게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어, 김민석 후보자 이제 뭐 다선 국회의원이고 정치인이라서 그런지 이 사용하는 용어가요, 참 정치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한 액수라, 이 감사한 액수라는 게 얼마일까요? 과하게 넘는 경우는 없다. 그럼 과하게 넘는 건 과연 얼마일지 이런 부분이 솔직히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다선 국회의원이 재혼한 처가, 그것도 장모로부터 생활비를 지원받았다. 이게 간혹이라고 하고 또 액수도 얼마인지는 밝히지를 않았지만 쟁점이 또 하나 발생했다는 느낌도 듭니다.
야권에서는 김 후보자의 스폰서가 아닌지 의심하고 있는 이 강모 씨와 관련해서도 그간 제기된 의혹을 확인하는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대표적인 게 강 씨가 제공한 것으로 알려진 이 오피스텔과 관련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서 저희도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이 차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으로 재판받던 당시 김 후보자가 강씨 소유의 오피스텔로 주소지를 옮겼다 이런 내용입니다. 관련해서 국민의힘 김희정 의원은 오늘 강씨 소유의 오피스텔에 이천팔 년과 이천십 년에 잇따라 주소지를 옮겼는데 이 사용료를 어떻게 냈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김 후보자 해외에 있을 때 우편물 수령을 위해 주소지만 옮긴 거라서 이 임대료를 낸 거는 거의 없다 이런 취지로 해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야당에서는 이 재판을 받으면서도 임대료조차 거의 없이 주소지 이전을 부탁할 정도로 강 씨와 깊은 친분을 이어왔음을 인정한 것이라면서 이 스폰서 의혹을 더 키웠다 이런 주장이 나왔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청문회 발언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본인이 주소만 옮겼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청와대 재학 기간 중에 후보자가 거주했던 주소 전체를 내달라고 했는데 해외에 있었던 기간과 겹치지 않는 기간에도 강씨 오피스텔에 어, 있었고 거주한 적은 없었다라고 답변 중에 얘기했었는데 실제로 온 자료에 의하면 본인이 거주했었던 강씨 주소를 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여사님하고도 아주 각별한 사이로 보입니다. 개인 행사에도 나타나요.
강 어, 씨와 저가 찍은 사진은 저 사진들보다 훨씬 많을 겁니다. 굉장히 가까운 관계이기 때문에 사진이 많이 찍혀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 현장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사무실이기 때문에 거주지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 거소로 우편물을 수령하는 장소라는 뜻으로 답변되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거주하신 건 아니다. 그냥 우편물 수령을 위한 주소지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그것은 거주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 중에 우편물 수령을 위한 그런 정도의 장소여서 임대 계약을 체결하거나 그런 장소, 정도로 개인적인 용도의 그런 경우에 임대료를 내거나 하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으로.
네.
야당에서는 김민석 후보자가 총리직을 발판을 삼아서 더 큰 정치적 기회를 노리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도 했습니다.
네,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인데요. 곽 의원은 김 후보자가 정치인 출신이어서 총리 생활을 일 년 정도 하고 내년 지방선거 때 서울시장에 한번 도전해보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을 듯하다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김 후보자는 대통령에게 이 직, 그러니까 이 총리 자리가 정치의 마지막일 수 있다는 생각으로 전력 투구하겠다고 말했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국회의원직 사임 여부에 대해선 생각해본 적 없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국민의힘 김희정 의원은 총리 자격 검증 차원에서 올해 정부 예산 규모와 관련한 질의에 나섰지만 김 후보자는 답변을 보류하거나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인 것으로 알고 있다며 실제와 절반가량 차이나는 틀린 수치를 말하기도 했습니다.
증인 없이 청문회가 진행되다 보니까요, 여야 청문위원들 간의 신경전도 극에 달한 모습이었습니다. 여당 소속 청문위원이 이 동료 의원인 야당 소속 청문위원을 공격하는 듯한 이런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네, 이 청문자료 제출과 관련해서 야당 측 의원 발언 시간에 이 민주당의 박선원 의원이 끼어들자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이 조용히 하라고 항의를 했고 이 과정에서 이 곽 의원이 혼잣말로 비속어를 이야기하면서 이 양측의 고성이 오갔습니다. 결국 곽 의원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자료 제출 요청을 정당하게 하고 있는데 박 의원이 계속 떠들어 혼잣말로 한 얘기였는데 죄송하게 생각한다라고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 박선원 의원은요, 이 본인의 질의 시간에 어떤 분은 급성, 급성 간염으로 군대를 면제받았다라면서 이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을 겨냥한 듯한 발언을 해서 이 또다시 청문회장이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주 의원은요, 어릴 때부터 질병을 앓았고 지금까지 치료받았다면서 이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언급한 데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했지만 이 박선원 의원은 응하지 않았습니다.
김 후보자의 인사검증을 두고서 장외에서도 설전이 이어졌습니다. 재산 의혹과 관련해서 야당 시의원이 검찰에 고발장을 냈고요. 또 검찰이 수사부서에 배당한 것을 두고서 여당에서는 정치검찰의 인사 개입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나서는 상황입니다.
네, 앞서 중앙지검은 지난 이십 일 김 후보자의 재산 의혹과 관련해서 뇌물수수, 정치자금법 위반, 조세포탈 등 혐의로 고발된 사건을 형사 일부에 배당했습니다. 이후 민주당 내부에서 이재명 정부에 대한 검찰의 노골적인 항명이자 야당과의 특수관계까지 의심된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오늘은 원내 사령탑인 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가 직접 나서서 검찰에 경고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김 원내대표는 수사를 핑계로 총리 인사에 개입하면 절대로 좌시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반면 야당은 인사청문 사상 첫 검찰 피의자 신분의 후보자인 점을 꼬집으면서 이 김 후보자에게 청, 정부를 지휘할 자격이 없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정치권 공방 목소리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김민석 후보자는 그 자질과 능력을 갖춘 최적임자입니다. 오늘과 내일 국무총리 인사청문회를 통해 김민석 후보자가 국민 여러분께 확실한 신뢰를 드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검찰에 미리 경고합니다. 수사를 핑계로 총리 인사에 개입한다면 절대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김민석 후보는 정부를 지휘할 자격이 없습니다. 청문회가 시작된 이후 최초의 검찰 피의자 총리 후보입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이후에 단행한 첫 인사였죠. 바로 김민석 총리 후보자 지명이었습니다. 그 김 총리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오늘 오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청문회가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여야 간에는, 여야 간에는 아주 치열한 공방전이 오갔고요. 그 중심에는 김 후보자의 석연치 않은 금전거래 의혹, 또 재산증식 의혹이 있었습니다. 물론 야당은 의혹이라고 제기를 했고 여당은 아무 문제가 없다. 또 김 후보자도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죠. 오늘 지금 인사청문회 첫날 오전 회의에서부터 이 김 후보자의 재산 관련 의혹들이 집중적으로 야당에 의해서 제기가 됐는데 김 후보자가 지금까지 내놨던 해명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추가로 내놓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집안의 경조사라든지 그다음에 출판 기념회에서의 어떤 축하금 이런 것들로 돈을 모았고 그걸로 추징금 등을 갚아왔다. 그렇기 때문에 불법적인 정치자금 기부 같은 거는 한 푼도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는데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처음으로 이 재혼한 부인의 어머니, 그러니까 장모가 간혹 생활비를 지원해줬다. 이것도 본인한테 금전적으로 도움이 됐다는 취지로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그 김민석 후보자의 전체적인 재산 관계는 이미 지금 의혹 제기 해명 과정, 그러니까 인사 지명 이후에 지금 열흘간 정도의 과정에서 어느 정도 다 확인이 됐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국회의원이 당선돼서 재산 신고를 처음 할 무렵에서의 재산은 실제 부채가 상당히 초과하고 있었죠. 추징금 미납 채무가 칠억 정도 있었고, 그 미납 추징금에 따른 중과세 증여세 이억여 원을 이 이천십팔 년 일시 변제하기 위해서 마련한 사인간 채무 일억 사천이 있었습니다. 이 일억 사천이 문제가 돼서 이것이 불법 정치 자금이 아니냐는 문제 제기로 시작이 됐고, 그 과정에서 그것은 차용증이 있고 이천이십오 년경에 변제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추징금을 납부하는 과정에서 수익에 비해서 어, 지출, 그러니까 세금 납부 및 지출금이 맞지 않는다는 부분을 어떻게 소명할 것이냐에 대해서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축의금 내지 출판기념회를 통한 수익에 더해서 오늘 장모님으로부터 뭐 생활비 일부를 지원받았다 이야기했는데요. 글쎄 뭐 장모님으로부터 생활비를 지원받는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얘기를 굳이 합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통상 정치권에서 통용되는 어, 합리적 범위 내에서 축의금 내지 출판기념회 수익이 있었다고 하고 그게 오, 육억 원 정도 된다고 하면 이 정도는 대략 정치권에서 수긍이 되는 해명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실제 이, 저, 그 정도에 대해서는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오늘 실제 오전 청문회가 한 시간 정도 가량이었기 때문에 이후 오늘 오후 또 내일까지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 세부 내역에 대한 그 위원들의 추가적인 질문이 있을 거고요. 그에 대해서 어, 김민석 후보자가 지금까지 주장해왔던 것처럼 충분히 납득할 만한 설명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래서 궁금해지는 게 그겁니다. 결국 이제 뭐 김민석 후보자는 어, 축하금 받았다. 그런 그 다음에 장모로부터 생활비 지원을 받았다. 그 다음에 어, 후원금, 그러니까 스폰서로 지목되고 있는 또 의혹을 받고 있는 강모 씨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한 푼도 받지 않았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작 그걸 확인한 방법이 당사자들을 지금 어, 결국 질답을 할 수가 없으니까 국회의원들이 결국 증인이나 참고인 부분이 뭔가 해결이 돼야 이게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 그렇구나 이렇게 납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 부분이 좀 답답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단히 답답하죠. 이번 김민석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이천이 년 이래로 열아홉 번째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입니다. 그동안 열여덟 번의 인사청문회에서 우리 국회는 백육십오 명의 증인 그리고 백십오 명의 참고인을 채택해서 총 이백팔십 명의 증인 참고인을 채택했었습니다. 한 번에 평균 십오 점 오 명을 불렀는데 이번 김민석 총리 인사, 후보 인사청문회가 증인 참고인 한 명도 없는 최초 인사청문회입니다. 이천이 년에 총리 후보자였다가 위장전입으로 낙마했던 장상 전 이화여대 총장 청문회 때 무려 열아홉 명의 증인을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정치가 민주당의 몽리로 인해서 순식간에 이십삼 년을 후퇴한 겁니다. 이렇게 증인도 참고인도 누구도 부르지 못하고 김민석 후보자 일방적인 주장만 들었을 때 과연 무엇이 해명되고 검증되었다고 할 수 있겠는가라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고, 마지막으로 짧게만 덧붙이자면은 이 인사청문회 제도는 김대중 정부 때 도입되고 노무현 정부 때 국무위원 전체로 확대된 겁니다. 이렇게 인사청문회 제도를 형해화시키는 것이 과연 김대중 정신, 노무현 정신에는 부합하는 것인가? 김민석 후보자에게 매우 진지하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어, 지금 이제 송영훈 변호사께서는 이제 민주당의 몽리에 따라서 그 증인 참고인 채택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까 저희가 청문회 과정에서 보여드렸듯이 민주당 입장에서는 합의할 의사가 충분히 있었지만 어, 미, 어, 국민의힘이 너무 과도한 요구를 해서 합의가 되지 않았다. 따라서 어, 민주당에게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